오십니까? 오십니까?
어, 왔어요.
예. 오늘도 그 여전히 같은 봉사를 하십니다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대단하십니다.
뭐, 뭐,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여기 한 사람 안
보십니까? 예, 늘 그 아름다운 봉사로 수고 많습니다.
앞에 집중, 집중. 감독님 자꾸 집중 안 한다고 했잖아.
오늘 미도 떡집이네. 어, 뭘 이리 많습니까? 이 코로나십구 특별 구휼 떡인가?
오늘 웬 떡이야? 정혜원 입회떡이기도 하고.
아, 아, 입회떡.
한 명 이거 누구지?
아,
아, 수연이가
수연이하고 서영수 회장님하고.
울트라 가가지고.
네.
울트라가 아니지. 트레일런 가서 순위 안에 들었다고 또 떡 하나요.
음, 아, 좋은 일이네.
또 한 개는 서영석 고문님 책 출판하신
네. 책 출판기념. 책거리.
책거리.
음.
몰라래요.